친구들 안녕? 난 프래니야. 난 어둡고 무시무시하고 오싹한 걸 좋아해. 그래서 나를 엽기 과학자라고 부르지. 얘는 내 실험실 조수 이고르야. 오, 이고르! 그거 아니야. 내가 어떤 실험을 했는지 궁금하다고? 좋아, 이제부터 내가 만든 발명품을 소개할게. 자기 스스로 눈알 뽑는 기계. 이런 기계를 발명하다니 난 정말 행운아야. 뭐든지 작게 만드는 오그리. 그래서 난 이고르의 콧구멍으로도 들어갈 수 있지. 복제인간 프래니 로봇. 이 로봇이 내 숙제를 대신해줄 거야. <laughs> 그런데 가끔은 나도 생각지 못한 엉뚱하고 무시무시한 괴물이 만들어지기도 해. 하지만 걱정 마. 엽기 과학자 프래니가 다 해결해줄 테니까. <laughs> 역시 엽기 발명은 강력하고 대단하다니까. 우와! <laughs> 오늘은 어떤 발명품을 만들어 볼까? 궁금하면 내 이야기를 읽어봐.